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게 파고들 이야기는요. 바로 인공지능, 그러니까 AI가 우리 교육 현장의 평가 방식을 정말 뿌리부터 흔들고 있다는 그런 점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AI가 리포트도 쓰고 뭐 코딩도 하는 시대잖아요. 과연 학생들의 진짜 실력, 이걸 어떻게 평가해야 할까요? 뭐 단순히 뭐 AI 썼나 안 썼나 이렇게 잡아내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다. 이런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AI 시대의 평가 재설계, 인간 역량 강화라는 제목의 문서를 좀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문서가 보니까요, AI 시대를 살아갈 우리에게 필요한 평가 방식의 근본적인 전환, 이걸 아주 구체적으로 제안하고 있더라고요. 이번 저희 탐구의 목표는 이 자료가 제시하는 그 길을 한번 쭉 따라가 보는 겁니다. AI 사용을 뭐 무조건 막기보다는요, AI랑 같이 가면서도 어떻게 하면 인간 고유의 능력, 이걸 더 잘 키우고 또 그걸 제대로 평가할 수 있을지 그 실마리를 찾아보는 거죠. 자, 그럼 이 제안서의 핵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 문서에서 가장 흥미로운, 어떻게 보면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기존의 고민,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AI 사용을 적발할까 하는 그런 기술적인 문제 있잖아요. 거기서 좀 벗어나자는 거죠. 대신에 AI를 활용하는 것이 전혀 문제가 안 되는, 어쩌면 오히려 권장될 수도 있는 그런 평가 과제, 이걸 어떻게 설계할 것인가, 바로 이 질문으로 초점을 옮겨야 한다, 이겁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핵심 줄기가 될 겁니다.
네, 바로 그 지점인데요. 기존 평가 방식, 예를 들어서 그냥 정보 외워서 쓰거나 뭐 주어진 자료 요약하는 식의 과제들. 이건 뭐 AI가 너무 쉽게 해낼 수 있으니까 더 이상 좀 유효하지 않다 이런 거겠죠. 그래서 이 자료는 평가 방식을 그냥 개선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근본적으로 재설계해야 한다고 아주 강하게 주장하고 있어요. 단순히 AI 쓰지 마 이렇게 금지하는 건 뭐 현실적으로도 어렵고 어쩌면 좀 미래 교육의 가능성 자체를 막는 접근일 수 있다. 이런 위기감 같은 것도 좀 느껴지네요.
정확합니다. 문서의 핵심 주장은 바로 그거예요. AI가 쉽게 대체하기 어려운 그런 인간 고유의 고차원적인 능력을 요구하는 과제로 평가의 중심을 옮겨야 한다. 단순히 정보 검색이나 요약이 아니라 예를 들면 창의성, 비판적 사고, 또 복잡한 문제 해결 능력, 협업 능력, 그리고 윤리적인 추론 능력 같은 것들 말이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과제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AI가 생성한 여러 가지 기후변화 해결책 초안들이 있는데 이걸 좀 비교 분석하고 각 방안의 장단점, 예상되는 사회적 파급 효과까지 평가해봐라. 그리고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윤리적인 대안을 선택해서 그 이유를 논증해 보시오. 이런 식이요.
와, 그건 정말 AI 혼자서는 하기 어려운 과제겠네요.
정보 찾는 거 그건 AI가 도와줄 수 있겠지만 그 정보들을 다시 비판적으로 들여보고 또 다양한 가치를 막 저울질해서 윤리적인 판단을 내리고 그걸 또 논리적으로 설득력 있게 풀어내는 건 결국 학생의 몫이 되는 거니까요. 아, 그러니까 AI가 만든 결과물을 그냥 가져다 쓰는 게 아니라 그걸 일종의 재료로 삼아서 자신만의 생각이나 주장을 만들어내는 그 과정 자체를 보겠다 이런 거군요.
과정, 프로세스, 그리고 성찰, reflection으로 옮겨야 한다고 제안해요. 예를 들면 학생들이 어떤 복잡한 사회 문제 해결 프로젝트를 한다고 쳐요. 그러면 AI를 어떤 목적으로 썼는지, 뭐 아이디어 발상에 썼는지, 자료 조사에 썼는지, 초안 작성에 썼는지, 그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또 어떻게 해결했는지, AI가 준 정보의 신뢰성은 어떻게 검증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상세하게 기록하고 발표하게 하는 거죠. 심지어는 동료 학생들이랑 같이 AI 결과물을 검토하고 서로 피드백 주고받는 그런 협업 과정 자체를 평가에 반영할 수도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좀 궁금한 점이 생기는데요. 그렇게 과정을 평가한다고 해도 소위 학문적 정직성 문제, 이건 여전히 남지 않을까요? AI가 워낙 발전해서 어쩌면 학생 본인이 직접 한 것처럼 아주 그럴듯한 과정 기록이나 성찰 보고서까지 만들어낼 가능성은 없을까요? 이 자료에서도 이 문제를 뭐 피해가지 않고 다루고 있겠죠.
물론입니다. 당연히 이 문서도 학문적 정직성 문제를 아주 중요하게 다룹니다. 근데 그 해결책으로 AI 탐지 기술을 강화하자 이런 방향보다는요. 앞서 말씀드린 그 평가 설계의 전환, 이것과 함께 AI 활용의 투명성을 강조합니다. 즉, AI 사용 자체를 막 숨기거나 금지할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어떤 AI 도구를 어떤 목적으로 어떻게 썼는지 명확하게 밝히도록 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활용이 적절했는지, 윤리적이었는지, 그리고 그 AI 결과물을 넘어서는 학생 본인만의 독창적인 기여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평가의 핵심 기준으로 삼자는 거죠.
아, 그러니까 AI 썼어, 안 썼어 이 질문이 아니라 AI를 얼마나 똑똑하게 그리고 윤리적으로 잘 활용해서 너의 학습 목표를 달성했니? 이걸 묻고 그리고 AI 도움을 바탕으로 너만의 생각은 결국 뭐니? 이걸 묻는 평가로 바꾸자는 거군요. 와, 이거 마치 예전에 계산기 사용이 당연해진 수학 시험처럼요. AI 활용 자체를 문제 삼기보다는 그걸 도구로 써서 뭘 해냈는지를 보겠다. 이런 패러다임 전환이네요, 정말.
네, 그런 관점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자료는요, 구술시험이라든지 실시간 발표랑 질의응답, 아니면 포트폴리오 기반의 심층 면담, 동료 평가, 자기성찰 보고서 같은 것들. 그러니까 AI가 직접적으로 개입하기 좀 어려운 그런 다양한 평가 방식을 적극적으로 조합해서 활용하자고 제안합니다.
하나의 평가 방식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여러 방식을 통해서 학생의 역량을 좀 더 다각적으로 그리고 심층적으로 검증하는 것이 학문적 정직성을 확보하는 데 더 근본적인 방법이다, 이런 거죠. 결국에는 뭐 감시하고 처벌하는 것보다는 교육과 신뢰 그리고 투명성을 통해서 정직성 문화를 만들어가야 한다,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AI 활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윤리 문제도 같이 떠오르는데요. 학생들이 과제를 하려고 AI를 쓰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도 있고 또 AI가 만들어낸 결과물에 좀 편향된 시각이나 잘못된 정보가 담겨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저작권 문제도 있을 수 있고요. 평가 과정에서 이런 윤리적인 측면도 당연히 고려해야 한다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이 자료는 평가가 단순히 지식이나 기술 습득 여부만 확인하는 데 그쳐서는 안 된다고 봐요. 학생들이 AI 시대를 살아가는 책임감 있는 시민으로서 반드시 갖춰야 할 디지털 literacy와 윤리적 소양, 이걸 기르는 과정이 되어야 한다고 아주 강조합니다. 따라서 평가과제 설계 단계에서부터 AI의 윤리적 사용에 대한 성찰, 이걸 포함시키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면 특정 이슈에 대해서 서로 다른 AI 모델이 생성한 답변들을 비교해봐라. 그리고 각 답변에 나타날 수 있는 잠재적 편향성을 분석해서 보고서를 써라 라거나 AI를 활용해서 창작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저작권 문제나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를 조사하고 자신만의 윤리적 활용 가이드라인을 제시하라. 뭐 이런 식의 과제가 가능하겠죠?
단순히 그냥 AI 윤리가 중요해 이렇게 강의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실제적인 교육이 되겠는데요. 학생들이 직접 AI를 쓰면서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윤리적 딜레마를 평가 과제를 통해서 경험하고 고민하게 만드는 거니까요. 기술의 편리함만 볼 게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책임이라든지 영향력까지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평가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 AI가 생성한 정보를 그냥 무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정보의 출처가 어딘지, 맥락은 뭔지, 혹시 잠재적 편향성은 없는지 스스로 검증하고 판단하는 능력, 그리고 자신의 AI 활용이 다른 사람이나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고려하는 그런 책임감, 이걸 길러주는 것이 평가의 아주 중요한 목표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부정행위를 막는 것 이상으로 AI 시대의 민주시민을 길러내는 교육의 본질과 맞닿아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새로운 평가 방식이나 AI 활용 규칙에 대해서 교수자와 학생 간에 좀 명확한 소통이나 합의가 없으면 현장에서 혼란이 꽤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어떤 과제에서는 AI를 마음껏 써도 되는데 다른 과제에서는 조금만 써도 부정행위로 간주된다면 학생들이 굉장히 헷갈릴 수 있잖아요. 이 자료에서는 이런 신뢰와 소통의 문제도 좀 다루고 있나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이 문서도 성공적인 평가 재설계를 위해서는 교수자와 학생 간의 신뢰 문화 구축이 정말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려면 먼저 각 과목의 특성이나 학습 목표에 맞춰서 AI 활용에 대한 명확하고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설정해야 하고요. 이걸 뭐 강의 계획서 같은 걸 통해서 투명하게 공유해야겠죠. 예를 들면 뭐 아이디어 발상 단계에서는 자유롭게 AI 활용 가능, 단 출처 명시는 필수 라거나 보고서 초안 작성 시에는 AI 활용 가능하지만 최종 제출본은 반드시 본인 언어로 재작성하고 비판적 분석을 첨부해야 함. 아니면 시험 중에는 AI 활용 절대 불가와 같이 아주 구체적으로 명시하는 거죠.
단순히 규칙을 정해서 그냥 통과하는 게 아니라 왜 이런 규칙이 필요한지, 또 AI를 어떻게 활용하는 게 학습에 진짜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학생들 의견도 좀 들어보는 과정, 이런 게 중요하겠네요. 아, 이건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규칙이다. 이런 인식을 심어주는 게 신뢰의 첫걸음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일방적인 규제보다는 상호 합의에 기반한 가이드라인 설정이 중요하고요. 또 이 자료는 학생들이 AI를 활용하면서 겪는 어떤 기술적인 어려움이나 아니면 윤리적인 고민, 혹은 아, 이 정도 써도 괜찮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 같은 것들을 좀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도움을 구할 수 있는 열린 소통 채널을 마련하는 게 중요하다고 제안해요. 교수자가 먼저 자신의 AI 활용 경험이나 고민 같은 걸 공유하면서 학생들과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이렇게 평가 과정 전반에 걸쳐서 어떤 감시나 불신이 아니라 상호 존중과 신뢰에 기반한 파트너십을 구축하는 것. 이게 장기적으로 학문 공동체의 건강성을 지키는 길이라는 거죠.
이야기를 쭉 따라오다 보니까요. 결국 AI 시대의 평가는 뭐 기술 발전 속도를 따라잡거나 부정행위를 막는 데 급급할 게 아니라 평가의 궁극적인 목표 그 자체를 다시 정의해야 한다는 결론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이 자료에서 특히 강조하는 부분, AI가 할 수 없는 것을 인간이 어떻게 더 잘할 수 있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문구가 저한테는 아주 인상 깊게 다가오네요. 결국 평가를 통해 우리가 길러내야 할 그 역량 자체가 달라져야 한다. 이런 뜻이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문서는 평가의 지향점이 AI에게 의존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다시 말해 AI 의존형 학습, 이걸 넘어서야 한다고 봐요. 넘어서서 AI의 도움을 받아 인간 고유의 창의성과 비판적 사고를 발휘하는 능력, 이걸 다른 말로 AI 보조형 창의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걸 길러주는 데 맞춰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AI를 단순히 답 찾아주는 검색 엔진이나 리포트 작성 도우미 이 정도로 여기는 게 아니고요.
나의 생각을 더 확장시켜주고 복잡한 데이터를 분석해주고 또 내가 미처 생각지 못한 관점을 제시해주는 지적 파트너로 활용하도록 이끌어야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뭐 이런 걸까요? 어떤 복잡한 사회 현상에 대해서 AI한테 다양한 이론적 관점이나 관련 데이터를 좀 요청해서 방대한 정보를 얻어요. 그 다음에 학생은 그 정보들을 비판적으로 종합하고 서로 다른 관점들을 좀 창의적으로 연결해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분석 틀이나 해결책을 제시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거죠. 정보 수집이나 초기 분석 같은 작업은 AI 도움을 받아서 시간을 좀 절약하고 학생은 그 아낀 에너지를 더 깊이 있는 사유나 창의적인 발상, 정교한 논증 같은 고차원적인 활동에 쏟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정확히 그런 그림입니다. AI가 처리할 수 있는 좀 단순 반복적이거나 정보 집약적인 과제는 이제 AI에게 맡기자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은 AI가 할 수 없는 영역, 즉 맥락을 이해하고 의미를 부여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또 윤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능력, 여기에 집중하도록 평가가 설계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AI를 도구 삼아서 학생들이 더 깊이 질문하고 더 넓게 탐색하고 더 독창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경험을 하도록 이끄는 것. 이것이 이 자료가 제시하는 AI 시대 평가의 궁극적인 방향이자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가는 더 이상 뭐 지식의 저장량을 확인하는 과정이 아니라 지식을 활용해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창조적 여정 그 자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네, 오늘은 AI 시대의 평가 재설계, 인간 역량 강화라는 자료를 통해서요. AI 기술 발전이라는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 교육의 평가 방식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좀 깊이 있는 탐구를 진행해 봤습니다. 핵심은 AI 사용을 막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AI를 윤리적이고 효과적으로 활용하면서 학문적 정직성을 지키고 궁극적으로는 창의성, 비판적 사고, 문제 해결 능력 같은 대체 불가능한 인간 고유의 역량을 키우는 방향으로 평가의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한다. 이거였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교수와 학생 간의 열린 소통과 신뢰 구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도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네, 이 논의는 비단 학과 담장 안의 이야기만은 아닐 겁니다. 어떻게 보면 AI와 함께 일하고 배우고 소통하며 살아가야 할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죠. 지금 여러분이 속한 학습 환경이나 혹은 업무 환경을 한번 돌아보세요. 그곳에서 AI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요? 여러분의 능력을 평가하는 방식은 이 AI의 존재를 어떻게 반영하고 있나요? AI가 여러분에게 좀 위협적인 경쟁자인가요? 아니면 여러분의 잠재력을 끌어내주는 든든한 조력자인가요?
이 자료의 제안들을 여러분의 현실에 비춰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꽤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AI가 점점 더 많은 지적 노동을 대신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미래에 정말로 중요해지는 인간적인 능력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자료에서 강조했던 창의성, 비판적 사고, 윤리적 판단력 외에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 소중한 능력들을 어떻게 발견하고 또 어떻게 효과적으로 키워나갈 수 있을까요? 어쩌면 그 능력들을 키우는 그 과정에서조차 AI가 우리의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파트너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각자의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